개발적으로 우리가 어떤 걸 개발해야 될지 수량이나 아니면 어떤 게 이제 아이디어가 있다 하더라도 재밌게 표현해야 되잖아요.
그죠, 그죠.
그래서 어떻게 하면 재밌게 할 수 있을지, 무조건 리듬 액션만 넣는다는 뭐 그런 우리의 방향성을 곤조가 생긴다고 하면 그렇게 갈 수도 있는 거지만, 그렇게 하면 또 너무 단조로울 수 있으니까
그렇죠. 저는 절대 게임 단일화 안 할 거고 다양하게 해야 돼요. 다양하게.
다양하게 한다면 그 다양한 거에 대한 컨셉을 우리가 좀 알아서 어떤 식으로 해야겠다, 촬영할 때 뭐가 중요할 것 같다, 그러면은 뭐 너무 비용이 올라갈 것 같은 방법론 같은 거는 좀 피하면서 현실적인 방안들을 찾아야 되니까.
네네, 그럼요. 중간 정도 점검으로서 어느 정도 되어 있나라고 하면 작가님과 저는 스토리에 대한 어떤 정리 끝났는데 그거를 이제 각본함에 있어서 지금 정리 중이다까지가 오늘 이제 업데이트일 것 같고,
우리가 스토리가 오픈되면 오픈된 걸 이렇게 맵으로 그려줘요. 그런 게임도 있고 맵으로 그려주지 않는 게임도 있는데 어떤 식으로 표현하고 싶은지.
그냥 이거는 예제예요, 예제.
네네.
주차원이 어떤 일을 해결하기 위해서 어딜 가야 되는 상황을 뭐 해서 RPG 쭈꾸루처럼 도트로 뭐 어딜 가서 뭘 한다든가 뭐 그런 게 나올 수도 있고, 바시바시 게임 그 오락실 게임처럼 뭔가 그때 뭐 그런 거 있잖아요. 그 위트 있게 하는 그 병맛 게임들 모음집 같은 거에 그런 것들이라든가 아니 뭐 음악 관련된 뭐라든가 뭐 그래서 그 게임들의 종류가 좀 전 다양했으면 좋겠고, 게임 연출적으로도 위트나 재미가 맞는 거지 막 그 하나하나가 막 엄청 웰메이드여야 될 필요 전혀 없다는 거죠.
네.
그래서 게임 자체 만드는 게 힘들지만 제가 말씀드린 건 무슨 저희가 막 화려하고 막 리니지 막 이런 거 게임 막 그런 거 아니니까 지금 가이던스처럼 막 이런 걸 얘기한 건 아니고 간단하고 쉬운데 그냥 이 게임 자체의 그 요구 자체, 예를 들어서 제가 그 똥 참는 혈이 여기 있다고 그랬잖아요. 그래서 뭐 이제 작가님이 해놓은 캐릭터 중에 유일한이 이제 과민성 대장 증후군이 있기 때문에 한 번씩 이게 신호가 와서 이거는 꾸준히 나오는 미니게임일 것 같은, 처음에는 이 템포 맞춰서 하기가 좀 쉽게 이제 하겠죠. 근데 이제 익숙해지면 갑자기 병맛으로 뭐 엇박이 나온다든가 박자가 또 많이 빨라진다든가 아니면 뭐 순서가 바뀐다든가 막 그런 식으로 이제 레벨업을 하는 이제 게임이 되겠고, 이런 것도 제가 봤을 때 잘 모르지만 게임적으로 그 만들기가 너무 어렵다고는 생각하지는 않거든요.
원래 오늘 만나서 얘기하자고 한 내용은 그냥 우리가 사전에 이런 게임이 되는지 안 되는지 한계를 모르고서 이렇게 글을 쓰는 것보다 뭐 이야기한 걸 듣고서 여기까지는 우리가 할 수 있고 여기까지는 우리가 못하고 뭐 이런 이야기를 해서 그 개발팀과 첫 미팅이 이루어지는 걸 원했던 거예요.
네네.
궁금한 게 있으면 기술적으로 포기한다기보다는 일단 물어봐 줬으면 좋겠다는 생각입니다. 기능적인 것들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또 역제안하고 그런 과정이 필요할 수밖에 없어서 그래서
네네. 그러니까요. 그래서
나중에 이게 써주실 때 미니게임 같은 거 좀 더 구체적으로 써주셔야지 예, 될 것 같아요.
네네. 맞아요, 맞아요.
이렇게 지금 이것만 봐서는 머릿속에 몇 개는 그려지는데 몇 개는 좀 이건가 저건가 하는 게 좀 있어서.
그러니까 이렇게 보신 게 전 왜 좋냐면 말씀하셨던 대로 지금 명확하지 않게 쓰는 게 지금 문제가 될 거라 생각해요, 저도. 예를 들면 미니게임으로 설명할 때 그냥 뭐 이런 게임이다 저런 게임이다가 아니라 말 그대로 예를 들자면 제가 그 똥참기 게임이라고 치면 이미지적으로 뭐 팔이 하나가 나오고 스팟이 4개가 정해진 다음에 뭐 레벨 1일 때는 뭐 BPM에 뭐 박자에 맞춰서 뭐 클릭하는 손이 나와서 거기에 맞춰서 우리가 뭐 클릭을 한다든가 아니면 마우스 위치를 따라가서 클릭을 한다. 뭐 그렇게 해서 뭐 그게 10번 패턴이 나오고 이런 것들을 디테일하게 이런 식으로 설명할 수 있어야 제가 미니게임을 말씀드릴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네.
근데 그런 게 지금 없어요.
네.
저는 지금 딱 미니게임으로 지금 정확하게 말씀드릴 수 있는 게 지금 이거였거든요. 그래서 이 나머지 것도 지금 다 아이디어를 이제 작가님 주신 걸 해서 그걸 디벨롭해서 정리를 어쨌든 제가 해야 되기 때문에 이걸 싹 다 해서 말씀드렸던 대로 그냥 명확하게 어떤 거 필요하고 어떻게 나와야 된다는 걸 말씀을 드리고 그거에 대해서는 또 뭐 소통하면서 피드백 받고 뭐 그렇게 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음. 네. 네, 알겠습니다.
네.